호주에서 시험 범위가 잘못 나왔다고요? 학생들이 몇 달 동안 엉뚱한 걸 공부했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믿기 힘든 이야기를 들고 왔어요. 바로 호주 고등학교 졸업시험 HSC와 퀸즐랜드주 시험에서 일어난 범위 오류 사건 이야기입니다. 호주 교육이라고 하면 체계적이고 공정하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죠. 그런데 최근에는 학생들이 몇 달 동안 완전히 다른 내용을 배우고 시험장에 가서야 이게 뭐야 하는 일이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게다가 이런 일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것 아시나요? 몇 년 전 뉴사우스웨일즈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고 최근엔 HSC 기간 중에 가짜 재시험 공문까지 돌았어요. 오늘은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학생들과 학부모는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 그리고 왜 이런 혼란이 반복되는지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이 사건은 퀸즐랜드주에서 벌어졌습니다. 과목은 고대사, 그리고 문제의 핵심은 시험 주제를 잘못 가르쳤다는 거예요. 올해 퀸즐랜드 고등학교 12학년 학생들은 외부 시험, 즉 퀸즐랜드주 교육청이 직접 출제하는 공식 시험을 치렀습니다. 그중 한 과목이 바로 고대사였죠. 시험 주제로는 로마의 영웅 줄리어스 시저가 정해져 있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적어도 8개 이상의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시저 대신 아우구스투스를 가르쳤던 게 밝혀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에요. 두 인물은 시대도 다르고 주제도 완전히 다르거든요. 결국 시험장에서 학생들은 완전히 다른 주제를 마주하게 됐고 약 140명 정도의 학생들이 직접적인 영향을 받았습니다. 일부 학교는 시험 전 공문을 잘못 이해했다라고 해명했고 교육청은 전달 체계에 문제가 있었다며 전수조사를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퀸즐랜드 교육 당국이 해당 학교들의 시험 성적을 특별 검토하고 예기치 못한 피해를 본 학생들에게 점수 보정을 해주는 절차를 안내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게 점수 보정으로 해결될 문제일까요? 몇 달 동안 엉뚱한 내용을 공부한 학생들의 노력, 그 시간과 스트레스는 되돌릴 수 없겠죠. 학부모들도 분노했습니다. 우린 아이들을 믿고 학교를 믿었는데 이런 일이 벌어질 줄은 몰랐다는 반응이 이어졌어요. 호주 교육은 철저하고 공정하다는 이미지가 강한데 이번 사건은 그 믿음을 꽤 흔들어 놓았습니다. 사실 이런 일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2017년 뉴사우스웨일즈주 중부 지역의 쿠남불 하이스쿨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과목이 수학이었어요. 학생들이 한 학기 이상 동안 일반 수학기를 배웠는데 정작 그들이 봐야 할 HSC 시험은 일반 수학이었던 거예요. 즉, 전혀 다른 수준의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던 거죠. 교과서도 다르고 난이도도 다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학교도 교육청도 뒤늦게 알아챘습니다. 학생들과 학부모 입장에선 충격이었어요.
우리는 성실하게 공부했는데 정작 시험은 엉뚱한 과목으로 본다니 말이 되나요? 결국 교육청이 사과문을 내고 2달 안에 잘못된 내용을 다시 가르치겠다고 했지만 이미 대부분의 학생들은 ATAR 점수에 영향을 받는 시점이었어요. 몇몇 학생은 이런 실수 때문에 내 진로가 바뀔 수도 있다고 말했죠. 이건 단순한 행정 오류가 아니라 학생들의 미래와 직결된 문제였던 겁니다. 그때도 교육청은 이런 일은 다시는 일어나선 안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그 약속이 지켜졌다고 보긴 어렵죠. 지금 퀸즈랜드에서 비슷한 일이 반복됐으니까요. 올해 HSC 기간에는 또 다른 혼란이 있었습니다. 시험이 한창이던 2025년 10월 온라인에 한 장의 공문이 퍼졌습니다. 내용은 이랬어요. 영어 페이퍼 2 시험이 오류로 인해 재응시됩니다. 학생들과 학부모들은 깜짝 놀랐죠. 진짜야? 다시 시험을 봐야 한다고? 단톡방과 SNS에는 순식간에 글이 퍼졌고 몇몇 언론까지 혹시 재시험이 열리나 하며 확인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완전한 가짜 뉴스. 뉴사우스웨일즈 교육청은 곧바로 이건 허위 문서입니다. 공식 발표가 아닙니다. 라고 해명했습니다. 이 사건은 시험 오류 자체는 아니지만 시험 기간 중에 불안감과 혼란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학생들은 이미 스트레스로 예민한 시기인데 그 와중에 이런 가짜 정보가 돌면 공부에 집중하기도 멘탈을 유지하기도 쉽지 않아요. 특히 유학생이나 이민자 가정의 학생들은 언어 장벽 때문에 이런 정보를 더 늦게 확인하기도 하고 공식 사이트보다 SNS 소식을 먼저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피해를 볼 가능성도 크죠. 결국 교육청은 온라인 정보는 반드시 공식 채널을 확인하라고 경고했지만 한번 퍼진 불안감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럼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될까요? 호주는 주마다 교육 제도가 따로 운영됩니다. 즉 뉴사우스웨일즈는 NESA, 퀸즈랜드는 QCAA 이렇게 각각의 기관이 시험을 관리하고 있죠. 문제는 이 구조가 굉장히 복잡하다는 거예요. 시험 범위나 지침이 바뀔 때마다 수십 개의 학교, 수백 명의 교사, 그리고 수천 명의 학생에게 정확히 전달돼야 하는데 그 과정에서 한 번만 정보가 틀려도 그 피해는 고스란히 학생에게 갑니다. 특히 이번 퀸즈랜드 사건처럼 시험 주제 공문을 잘못 이해했다는 사례는 커뮤니케이션 체계의 허점을 보여줘요. 교육청은 공문을 명확히 보냈다고 하고 학교는 표현이 애매했다고 말하죠. 결국 책임이 애매하게 떠돌 뿐 누구도 명확히 책임을 지지 않는 구조입니다.
또 한 가지, 검증 시스템이 부족하다는 지적도 많아요. 시험이 다가오기 전에 학교별로 올해 주제나 범위가 제대로 전달됐는가? 이걸 체크하는 중간 점검 절차가 사실상 없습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작은 행정 착오 하나가 학생 수백 명의 성적, 나아가 인생 계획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결국 이런 사건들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시스템의 문제라고 봐야 합니다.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가장 큰 피해자는 결국 학생들이죠. 몇 달 동안 열심히 공부해온 내용이 시험장에서 단 한순간에 무너진다면 그 상실감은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호주에서는 HSC나 외부 시험 결과가 대학 입시, 즉 ATAR 점수에 직접 연결되기 때문에 시험 한 번의 실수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진로 자체를 바꿔버릴 수도 있는 문제예요. 학생들은 내가 뭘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내가 피해를 봐야 하냐는 억울함을 느끼고 학부모들은 교육 시스템을 믿었는데 하는 허탈함을 호소합니다. 유학생과 이민자 가정의 학생들에겐 이런 일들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언어 장벽, 정보 접근성의 차이, 그리고 공식 기관의 말은 항상 정확할 거다라는 믿음이 깨지는 순간이니까요. 결국 이런 사건들은 시험이라는 문제를 넘어서 호주 교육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흔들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HSC 시험 범위 오류 사태는 단순한 행정 착오로 끝낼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시험이란 건 학생들에게 평가의 순간이자 인생의 갈림길이에요. 그만큼 교육청의 공지 하나, 범위 한 줄이 학생들의 수개월, 어쩌면 수년의 노력을 좌우하죠. 이번 일은 시스템이 단단해야 할 공교육의 신뢰가 얼마나 쉽게 흔들릴 수 있는지를 보여준 사례입니다. 물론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실수의 무게가 누군가의 미래를 흔들 때 그건 사과나 해명만으로는 부족하겠죠. 유학생이나 이민자 가정의 입장에서는 이런 일들이 더 불안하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믿고 들어온 교육 시스템이 과연 안전한가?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니까요. 결국 중요한 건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게 제도적으로 재점검하는 일일 겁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이번 일로 내 노력이 헛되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도 다시 책상 앞에 앉겠죠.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